저를 옆에 눕혀놓고 거기서 볼일을 보는데 와, 그때 처음 그런 걸 딱 접하니까 진짜 죽겠는 거예요.
네.
너무 힘든 거예요.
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북시탈TV의 정하늘.
김강희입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가 북한의 청소년들이라면 학생 때 누구나 가야 되는 농촌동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우리 강유씨 농촌동원 몇 번 나갔죠?
네. 네. 3번 나갔습니다.
아, 3번이요?
네, 하늘 씨는요?
저는 한 번밖에 못 나가봤거든요.
아, 진짜 건달 피었네요.
아, 건달 피운 게 아니라 제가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.
네. 네.
축구선수였다고. 잘은 못하지만, 네.
아, 잘하시잖아요, 또.
아, 잘 못합니다. 잘은 못하지만 축구선수였기 때문에 훈련하느라고 떨어져서 거의 안 나갔습니다.
네. 음,
그러다가 6학년 때 돼가지고 담배 따기 농촌지원 딱 한 번 나가는데, 저희가 이쯤에서 농촌지원에 대해서 좀 개념을 좀 정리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왜냐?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또 시청자분들이 농촌지원이 또 뭐냐?
그렇죠.
이럴 수 있는데, 강유 씨가 농촌지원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해드릴 수가 있을까요?
농촌지원이라고 하면 그냥 말 그대로 농촌에 지원을 나가는 겁니다. 인원이 부족하고 일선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농촌에 나가서 김매기라든가 그 분야에 필요한 인력을 보충하는 겁니다.
아, 그렇죠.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해 주셨는데, 추가적으로 한다면 대학교에서도 농활이라는 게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여기도 있잖아요.
네, 여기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, 북한에서 그 방과 후에도 막 나가잖아요.
맞아요.
북한에서는 그 농촌 지원이라는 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잖아요.
네.
방과 후에 나가는 농촌 지원이 있고, 한 달 동안 아예 쌀을 다 짊어지고 나가는 농촌 지원.
그렇죠. 맞습니다.
근데 이 방과 후에 나가는 농촌 지원은 정말 나가기 싫어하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, 거기는 뭐 재미도 없고 그 나가서 그냥 일만 하고 그러니까.
네. 네.
근데 요 한 달 동안 쌀을 가지고 나가는 요 농촌 지원, 요거 이거 저 재밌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재밌죠.
굉장히 에피소드도 많고, 우리 강유 씨가 또 농촌 지원 3번을 나갔으니까 에피소드들이 3년 동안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
근데 금성학원 3년 다닐 동안은 농촌 지원 안 나갔죠?
그때는 아예 안 나갑니다.
아, 혜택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네.
아, 또 농촌 지원 3년 동안 안 나가다가 금성학원에서 쫓겨나가지고 그리고 3년 동안 나갔다.
네. 잠깐만요, 잠깐만.
네.
쫓겨나다니요?
그럼요.
자퇴를 한 겁니다.
아, 더러워서 자퇴했다.
그렇죠. 아,
그렇죠. 우리 강유 씨가 금성학원 3년 동안 딱 다녀보니까 별로 애들이 공부하는 게 시원치 않고 하니까 자퇴를 딱 해버리고 나왔다.
음. 그렇죠. 용감한 인민군대 나가야지 생각하고.
아, 한국에 오려고 미리 빅픽처 그린 거죠?
네, 맞습니다. 그렇죠.
알겠습니다. 그럼 그렇다 치고, 네, <laughs> 농촌지원 나간 썰을 좀 풀어주시죠.
네. 농촌지원 나간 썰. 정말 힘들고 어려웠던 점도 많아요.
네.
왜냐면 나가면 배고픔 느끼잖아요.
네.
배고픔 느껴보셨나요?
네, 느껴봤습니다. 느껴봤고, 저도 그 배가 고파가지고, 다행히도 저는 그 외갓집 근처로 나갔어가지고, 거기 외갓집에 가서 배고프면 조금씩 조금씩 또 밥을 몰래 몰래, 네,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저는 농촌동원 나가서 진짜 처음으로 나갔는데 다른 친구들은 1학년부터 나간 친구들이에요.
네. 네. 네.
정말 뜨거운 햇볕 속에서 김매기 하는데 김매기를 해봤어요?
못 해봤으니까 정말 진짜 그 강냉이 나왔다고 하면 강냉이를 다 그냥 밀고 하면 욕먹고 공수를 안 줘요.
그럼 욕먹잖아요.
일을 안 한 걸로 쳐줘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진짜 엄청 야단 맞고 진짜 혼나고 막 그랬던 적이 많습니다.
맞아요. 아, 공수라고 하니까 그게 갑자기 또 기억이 나는 게 작업반장이 111 그걸 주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래요. 네.
그래서 이 사람이 오늘 할당량이 얼마만큼 되는데 그것에 대한 일수를 쳐주는 거예요.
네.
그걸 못하면 다음날까지 진짜 자빠지게 그거 또 또 해야 되잖아요.
네.
와, 또 기억이 새록새록 나네요. 근데 저는 김 같은 거는 군대 나가서 진짜 자빠지게 김을 맸고요.
아,
학교 때는 1년 딱 나갔던 그 중에 담배 따기를 했습니다.
담배 따기 엄청 쉽겠네요.
장난합니까 지금? 동무 장난하세요 지금?
왜요?
진짜 힘들어요 담배 따기가.
그냥 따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담배에서 진이 나옵니다.
아, 네.
진이 나오고 그 담배밭에 뱀이 없어요.
네. 좋네요.
네, <laughs> 뱀이 있다고 할 줄 알았죠.
네.
그러니까 뱀이 담배를 싫어하잖아요.
맞아요.
알죠?
맞아요.
그래서 뱀은 없는데 와 이게 그 진이 있잖아요.
음, 네.
장난 아닙니다. 장난 아니고 옷은 그냥 다 버려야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피부에 묻으면 이게 잘 안 지워져요.
네. 음,
그래서 비누로 진짜 싹싹싹싹 닦아야 되고 손도 막 더러워지고 엄청나게 힘들거든요.
아, 네.
물론 그걸 한 달 동안 해야 되는데 아 뭐 담배 따기만 순수하는 게 아니라 담배를 또 엮어서 말리기도 하고 썰기도 하고 별의별 일을 다 합니다.
네. 네. 음, 네.
그 담배가 가공된 담배가 이런 고급 담배 만드는 데로 가겠죠.
음,
그래서 그런 절차에 따 보면 되는데 진짜 그 더운 여름날에 담배라는 게 또 이게 뜨거울 때 따야 독하다고 그러거든요.
네. 아, 들었어요. 그런 얘기.
네, 들었죠.
네.
진짜 그래가지고 더 고역이었어요.
아, 진짜 물커 죽겠네.
네, 땀이 그냥 와 그래가지고 작업반장이 그 하루에 한 3, 40단 정도 이렇게 해야 따야 그렇게 이만큼 한아름 해가지고 새끼줄로 묶어서 3, 40단 해야 하루 공수를 줍니다.
아, 네. 그 어린 친구들한테.
네.
아,
그러면 퇴근. 와, 그래서 완전 개인 그거니까 네, 도급제라고 해가지고 쫙 열심히 딴 친구들은 아, 근데 일 잘하는 친구들이 꼭 있어요.
도급제. 있어요. 진짜 얄미워 죽겠어요.
네, 한두 시간 해버리고 딱 끝내고 안 도와주고 딱 가는 친구들이 있고 진짜 친한 친구들은 도와줘요.
네. 맞아요. 음, 네.
진짜 딱 베프, 딱 친구는 이렇게 막 또 도와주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게 농촌 지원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저는 농촌지원 하면서 하늘 씨가 이제 얘기하면서 기억난 게 그 선생님이 그래요.
네.
일 잘하는 친구가 분명히 있다고 했잖아요. 선생님이 얘기를 합니다. 동물을 아끼고 사랑하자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합니다.
아, 네.
먼저 일 끝난 친구는 친구를 도와서 마중 나오면 기분이 정말 너무 좋고 사랑이 꽃핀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.
아, 네.
남자 친구들은 약간 빨리 하고 여자를 도와줘야겠다, 마음에 드는 친구를 도와줘야겠다 이런 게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 강냉이 줄이랑 콩이랑 심은 이렇게 줄이 있어요.
네.
다 밀어버려요. 콩하고 강냉이 두 개가 있어요.
네.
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콩을 밀든가 강냉이를 밀든가 아무거나 밀어요.
네.
풀 하나씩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요.
네.
이렇게 다 밀어버려요.
네.
그리고 여자를 도와줍니다. 한참 도와주는데 선생님이 꽥 하고 소리칩니다. <laughs> 딱 그랬어요.
야, 시켜도 일로 와! 네.
야, 김강희 일로 와! 가면 콩 다 어디 갔어? <laughs> 그 풀인 줄 알고 나 밀었습니다. 아, 진짜 말을 못해요. 말을 못하고 그날 공수는 아예 없고, 그러고 나면 저는 저녁 때 되면 네, 꽃배기도 합니다.
제일 늦게 꽃배기 하고.
그리고도 공수를 안 주기 때문에 콩 빈 그런 벌점으로 공수를 안 줘요.
네.
고양이 담배를 챙깁니다.
아.
챙겨갖고 분조장한테 갑니다. 분조장 동지 오늘 제가 잘못했습니다. 그래? 알았어. 공수 줄게. 줍니다. 아, 정말 처음에 나갔을 때는 진짜 별의별 쌍욕을 다 먹었습니다. 이 새끼 속도인가 돌대가리인가 이러면서.
아,
아,
근데 평양 친구들이라서 더 이해가 돼요. 농사 같은 걸 거의 못 해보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그게 좀 이해가 되는데 이제 강유 씨가 중간에 이런 말을 했어요. 막 열심히 자기 걸 하고 여자친구한테 가서 도와준다.
네.
왜 그러죠 그게?
여자한테 잘 보여야죠. 잘 보이고 또 이런 또 유대관계를 쌓아야
이게 수컷의 본능입니까?
남자의 매너?
아, 남자의 매너.
그렇지.
아, 북한 남자들 그러지 않잖아요.
이게 또 몸에 또 배어있는 사람은 또 어쩔 수 없나 봐요.
아, 이게 평양 사람들이랑 또 다른가?
아니요, 뭐 그런 건 아니고요.
네.
그냥 사바사 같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근데 뭐 중요한 건 저는 우리 강유 씨가 농촌지원 나가서 연애를 해봤는지 안 해봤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거든요.
네. 네네, 연애를 해봤습니다.
네.
네.
그래서 어디까지 해봤나요?
어디까지라고 하면 뭐 진도 말씀이신가요?
네, 그렇죠.
처음에 손잡고, 그리고 뭐 어깨 이렇게 잡고, 껴안고, 뭐 포옹 같은 걸 할 수 있었고, 뽀뽀까지는 했습니다.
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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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뽀뽀?
네.
우와.
와라니요? 뽀뽀면 완전 순수한 거 아닙니까?
와, 동물의 거저 부르주아구만 기래.
순수한 거디요, 이건. 하늘 씨는 어디까지 해보셨어요?
저는 못 해봤는데요?
아무것도요?
예.
진짜요?
네.
사실입니까?
네. <laughs> 아, 근데, 솔직히, 북한에서 성교육 이런 거 아예 안 받잖아요.
네. 그렇죠. 못 봤죠.
그래서 뭐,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. 농촌지원 갔다 와서 나는 뭐 여자랑 뭐, 그것도 했다.
잤다?
<laughs> 네. 그것도 했다. 그러는 분들이 있던데, 제가 봤을 때는 그게 좀 뻥 같은 생각이 좀 들거든요.
네.
북한 청년들이 얼마나 순수하냐면, 북한 청소년들이 진짜 순수해요. 성교육 같은 거 이런 걸 아예 못 받기 때문에 진짜 남녀가 손만 잡고 자도 임신하는 줄 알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래서 저는 한 5학년 때인가 4학년 때인가 그때까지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.
네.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걸 깬 계기점이 어떻게 되나요?
5학년 때 구락부가 그 청소년 체육학교 그 축구 선수들이 이렇게 훈련하는 그런 학교예요.
네.
그래서 그 학교 청사 경비를 나가는데 그날 저녁에 제가 한 명이 딱 나온 거예요.
네. 아, 혼자 나왔어요?
네, 감독이 딱 나왔는데 저를 보더니 우리 지도원 쌤이 저를 보더니 이 슈애끼들 다 빠져가지고 왜 한 명밖에 안 나왔냐고 엄청 난리를 치더니 데리러 갔다 오겠다 딱 그러더라고요.
네. 음. 네. 네.
그리고 갔는데 이분이 안 오는 거예요.
아, 감독이?
네.
네.
그래서 혼자 그 텅 빈 방에 <laughs> 있잖아요.
네.
경비실에 혼자 언제 오나 하고 지금 누워있다가 잠들었어요.
네.
근데 한 11시인가 12시인가 그때 되는데 갑자기 옆에서 인기척이 느껴져가지고 아, 애들이 왔나 하고 눈을 딱 떠봤는데 지도원이 딱 앞에 앉아있고 어떤 여자 목소리가 나는 거예요.
음. 네. 네.
이게 뭐지? 하고 딱 비스듬히 딱 뜨고 봤더니 예쁜 여자가 앞에 딱 서 있는데, 예, 우리 감독이 엄청 잘생겼어요.
아, 예쁜 여자? 네. 네.
진짜 미남자였어요.
아,
네. 그래가지고 우리 학부형들, 그러니까 학모형들, 엄마들이 다 보면 야, 너희 지도 정말 미남이다 막 이럴 정도로 그랬는데, 뭐 그랬다고 해서 엄마를 꼬셔온 건 아니고 <laughs> 네, 어디 학모형 꼬셔온 건 아니고 어떤 여자를 딱 모를 여자를 이렇게 딱 꼬셔온 거예요.
네. 음, 네네. 네.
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어떤 얘기요?
아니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막 19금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. 네, 막 와, 그러더니 거기서 저를 옆에 눕혀놓고 거기서 볼일을 보는데, 와, 그때 처음 그런 걸 딱 접하니까 진짜 죽겠는 거예요.
아, 네.
너무 힘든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막 어떤 거냐면, 이거 경험해보신 분들도 아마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뭐 혹시 있으면 댓글 달아주십시오. 그런 썰을 한번 <laughs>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읽어드리도록 할 텐데, 아니 너무 막 힘든 거예요.
네. 음,
와, 이걸 실제 하는구나.
음,
그리고 몇 분이 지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시간이 정말 길어 보였어요.
네.
그리고 그 힘든 시간이 딱 지나고 지도원이 걔를 데려다 주더라고요.
네.
그 여자분을 자전거 태워서. 그리고 한 1시쯤인가 돼가지고 다시 왔어요.
네.
아니 뭐 제가 자고 있었겠어요? 딱 와가지고 누구야?
네.
이러고 이랬더니 <laughs> 오, 나다 이거 안 잤냐? 하면서 이러면서 자다가 이제 소리가 나가지고 깨어났다고 그랬더니 지도원이 경비 잘 서고 있구나 하면서 별일 없었던 것처럼 다음날 아침에 깨가지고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집으로 도망갔어요.
네. 네. 네.
<laughs> 그리고 가가지고 엄마한테 말했죠. 세상에 이런 게 있냐고 했더니 막 물어봤어요.
네.
그러니까 엄마가 막 죽겠다고 웃더니 이러는 거예요.
네.
와, 너 진짜 몰랐냐고 그러는 거예요.
아,
저 몰랐다고 진짜 그랬더니 어떻게 이렇게 순수하게 <laughs> 컸냐고 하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우리 강유 씨는 몇 살 때 그걸 좀 터득했죠?
저도 농촌동원 나갔다 와서 터득했습니다.
갔다 와서?
네. 농촌동원 가서 뭐 그런 관계를 하지 않냐, 뭐 자기는 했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했잖아요.
네네.
솔직히 농촌동원 나가면 저는 솔직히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뭐 강내밭 속에서 하지 않냐, 뭐 밀밭 속에서 하지 않냐 이런 얘기가 나와요.
네.
근데 친구들이 약간 그때는 그런 걸 하늘씨처럼 모르고 모르는 친구들이 많고 대부분이고 하니까 뭐 강내밭에서 하고 뭐 이런 걸 좀 꺼려하고 산에서 한다?
네. 네.
이건 말도 안 되죠.
그렇죠.
그래서 저도 역시 뭐 그 강가에 나가서 같이 앉아서 뭐 어깨동무하고 뭐 이런 건 있는데 그 이상은 안 나갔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 이상은 안 나갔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뭐 농촌 지원 나가서 뭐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많은데 그걸 좀 정리하면 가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
네, 네.
뭐 농촌 지원 나가서 북한 사람들 중에 이렇게 와가지고 농촌 지원 나가서 이렇게 여자랑 옥수수밭에서 들어가서 막 했다.
아,
여러분들 딱 그런 얘기 하면, 누가 그런 얘기 하면 동물의 후라이까지 말라고 하고 그냥 뺨때기 한번 날려 주시라요. 네, 그죠?
네,
<laughs> 그건 뻥입니다, 그죠?
네,
네, 그리고 가끔 가다가 한두 명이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좀 있다고 보면 되고, 빠르게 좀 발그라진, 예, 우리 강윤 씨처럼 막 발그라진 그런 사람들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그리고 <laughs> 정리를 하면 북한의 농촌 지원은 방과 후에 나가는 농촌 지원보다 그 한 달 동안 쌀을 가지고 나가는 그 농촌 지원이 더 재미있다.
네. 네. 그렇죠.
많은 추억을 쌓아주는 그런 농촌 지원이다라고 좀 정리할 수가 있겠고, 저희가 오늘 북한의 농촌 지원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
네.
그 중에서도 북한 청년들의 성생활, 성문화 그런 것에 대해서도 함께 더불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
네, 여러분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.
감사합니다.